지금도 아쉬워하고 하시는데 저희는 사실 사업계획서 냈던 날 와, 이제 끝났다. 그래서 이제 다 끝.
뭔가 아이디어를 내면 팀원이 어느 정도 구성이 됐더라도 방법적인 것을 난 제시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좀 유연하게 그 팀원으로 좀 받아주는 그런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인사고과 할 때 이제 논문 하나로 이제 가름해 주신다든지 특별 승진할 때 저희 과제를 하나 따게끔 돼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 하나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신다면은 조금 더 encourage가 되지 않을까. 조금 산단에서 혹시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laughs> 예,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연구 선정된 거를 마치 정부 과제 하나 수주해서 진급 기준에 넣는다든지 아니면 교수 업적 평가에 있어서 너무 특허 하나 인정하듯이 그렇게 해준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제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이따 또 교무위원회가 열리거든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제안을 드렸습니다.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부서원들이 제가 너무 실망해서 사실 그 결과를 보고 사무실에서 나오지 못하고 거의 몇 시간 앉아 있었거든요. 모든 병원에 또 이제 글로벌하게도 필요한 그런 거라서 좀 이렇게 신부님 <laughs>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 하고 싶습니다.
11등이니까 좀 아쉽기도 하지만은 좀 우리 나란히 과장 좀 잘 좀 내용 좀 받아가지고 <laughs> 우리 정보융합진흥원 과장님이시니까 그다음에 그 필요한 내용들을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계획들에 어떻게 반영할 수 있을지 검토를 좀 해보고 어느 시기에 이게 연결될 수 있을지 그것도 제가 좀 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어 있으면은 직접 만들던가 아니면은 뭐 R&D 사업을 뭐 따오던가 아니면은 업체를 직접 컨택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플로우를 좀 설명해 주시면은 대로 빠르게 뭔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도 겨자씨가 뭔지 알고 시작을 한 게 아니었거든요. 선생님, 추진단 선생님들, 아, 이런 일 하시는 분도 있구나. 뭐 저희도 말씀하셨던 키메스랑 다 갔었거든요. 거기서 새로운 것들도 보고 하니까 우리 간호사들도 너무 신기해하고 진짜 좋은 경험. 기관의 일을 나의 시간과 이걸 투자해서 하는 건데 그렇게 보지 않는 시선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널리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는 역사의 길이 남을 것 같아요. 저의 역사에. 왜냐하면 25년도는 겨자씨의 해다라는 게 참 감사하고 연구에 관심이 많은데 창업 계획은 참 직장을 이제 퇴사하지 않는 한 어렵잖아요. 근데 그걸 경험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했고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펀딩 같은 게 좀 있으면 좀 지원을 받아서 하는 체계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달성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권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학술지 투고 비용 지원도 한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사 표기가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이 연구는 겨자씨키움센터 연구비를 지원받아서 게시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줄 넣으면은 저희도 좋고, 그래서 한번 제가 검토를 하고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식연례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얘기 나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